자, 점 0,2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는데요. 자, 어떤 생각을 해볼 거냐면요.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곡선 밖에 있는 한 점 0,2에서 이 곡선에다가 그은 접선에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거잖아. 그치? 자, 그래서 선생님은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 문제를 풀어나갈 거냐 하면 이 곡선에 있는 수많은 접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수많은 접선들, 그제? 이런 수많은 접선들 중에서 뭐를 찾자? 이 점을 지나는 접선을 찾자라는 겁니다. 되겠어요? 그래서 임의의 점, 자, y equal x 3승의 이 점이니까 a, a 3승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봅시다. Y'은 3x 제곱이니까 x equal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x equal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3a 제곱일 거고요. 자, 기울기와 지나는 한 점이 정해졌으니까 y는 3a 제곱에 대해서 a, a 3승을 지난다. 요게 지금 접선의 방정식이죠. A 값에 따라서 무수히 많은 접선들이 나올 건데 그 중에서 어디를 지나는? 예, 0,2를 지난 애가 누구냐라는 거죠. 그럼 2는 자, 곱해주니까 얼마가 됩니까? 마이너스 3a 3승이 되고요. 플러스 a 3승 되면서 2가 마이너스 2a 3승이 되겠다. 오케이, 그럼 a 3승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요. 따라서 a도 마이너스 1이라는 거죠. 결국은 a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주니까 y는 3에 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즉 다시 말해서 3x 플러스 2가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. 됐습니까?